오 분, 오 분 남았어.
와, 상암 콜로세움이래.
아, 그래요? 와, 상암.
상암 대박이다.
와, 우린 집에서 할 수, 할 수 있어서.
무슨 소리야? 우리도 상암에 왔잖아.
아니, 집이 아니지.
그, 그치?
응. 우리 여기 이세계지, 이세계.
응, 응, 응.
음. 그리고 새벽부터 옷 입고 샵 가서 머리하고 메이크업 하느라 고생 좀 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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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.
어제 관리도 받고,
맞아.
붓기도 빼고.
음, 나 네일 아트 다 벗겨져서 다시 했잖아.
어, 진짜 어쩐지 언니 손톱이 너무 이쁘더라.
아, 그치. 아무도 안, 못 알아봐서 좀 섭섭했는데, 세구가 알아봐서 좋다.
<laughs> 아니, 어떻게 그걸 몰라? 사람들이? 눈이 좀 이상한 거 아니야?
음, 그러니까. 조금 서운할 뻔했는데, 세구가 알아봐서 좋네.
아, 근데 언니, 왜 사람들이 못 알아봤는지 알 것 같아.
왜?
언니 손톱이 안 보여. 왠 줄 알아?
왜?
언니 얼굴밖에 안 보여. <laughs> 얼굴이 너무 이쁘잖아. 내일이 안 보이잖아, 언니.
어쩔 수 없네. 나의 운명 받아들일 수밖에.
응, 응.
음,
얼굴에서 빛이 나잖아.
맞잖아.
<laughs> 귀여워.
재밌다.